어, 여러분들 어, 컴퓨터 화면에 주제활동에서 빅데이터 시각화가 나와 있을 겁니다. 아, 이 순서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어, 그런 다음에 아, 여러분들이 자신이 해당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직접 해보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빅데이터를 어떻게 시각화하는지 하는 것을 어, 먼저 설명을 잘 듣고 어, 그리고 화면을 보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싶은 웹사이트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색해서 그 주소를 먼저 복사를 해 놓게 되는데, 아, 요거는 뭐 나중에도 상관이 없어요. 빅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사이트를 먼저 띄워놓고 그 다음에 아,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싶은 그 사이트 주소를 복사하든지 아니면은 어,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자신이 분석하고 싶은 웹사이트를 먼저 검색해서 주소를 복사해 둔 다음에 아, 들어가든지 어, 그 두 개는 어, 여러분들의 편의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 그럼 먼저 이 빅데이터를 시각화할 때 사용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어, 이 사이트가 지금 어, 여러분들 보게 되면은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 이 사이트를 어, 들어가야 됩니다. 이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는데, 아, 먼저 이 사이트를 선생님이 어, 좀 복사 좀 할게요. 이 사이트를 복사해서 사실 먼저 띄워놨는데 여기에 붙여넣기 해서 이와 같이 들어가면은 어, 빅데이터를 시각화해 줄 수 있는 이러한 아, 사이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어, 그 다음에 누르는 것이 요 create예요. 여기 자, 이 사이트에 점, 어, 접속해서 create 메뉴를 어, 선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사이트 들어갔을 때 create를 이렇게 눌렀을 때 어, 지금 선생님 화면처럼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안 뜰 때는 어, 실버라이트라고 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을 깔은 다음에 실행을 하면 돼요. 자, 지금 어, create를 누르니까 지금 이와 같은 화면들이 펼쳐졌습니다. 지금 어떤 사이트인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이와 같이 어, 지금 빅데이터 시각화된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자, 다음에 어, 내가 분석하고 싶은 사이트, 그 사이트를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는 여기 로드를 누르면 됩니다. 자, 로드를 누르고 여기 웹페이지 있죠. 내가 분석하고 싶은 사이트의 주소를 치면 돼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선생님은 다음에 들어가서 뭐 연애 쪽을 한번 눌러볼까요? 이쪽 사이트를 좀 분석을 해보고 싶어요. 이거 지금 처음 메인 화면인데, 그럼 이 사이트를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어, 실제 이 사이트로 들어가서 들어가서 컨트롤 V 붙여넣기 됐죠. 그 다음에 submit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조금 이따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자, 분석이 다 됐어요. 그 연애 사이트 어, 지금 재생하기라든지 아, 또는 보기라든지 또는 재생시간, 에스엔에스, 갤러리, 그리고 재생 횟수, 이와 같이 현재 메인 화면에 연애 관련 메인 화면에 떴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와 같이 시각화된 아, 워드 클라우드가 떴습니다. 자, 그럼 이 모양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옵션을 보게 되면은 여기 아, 쉐입 있죠. 자, 이 쉐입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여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 모양 중에서 내가 시각하고 싶은 모양은 어떤 것을 할 것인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쌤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그냥 커브로 해볼게요. 자, 커브를 누르고 그러면은 자, 지금 바뀌고 있죠. 자, 이와 같이 컵 모양으로 해서 어, 시각화된 이러한 워드 클라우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같이 모양이 됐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respin에서 자, 이 옵션들을 눌러보게 되면은 다양한 시각화의 모양으로 우리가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칼라를 누르면은 누를 때마다 조금씩 칼라가 변하죠. 자, 그리고 아, 테마, 테마도 누르면 바꿉니다. 이와 같이. 다음에 폰트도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폰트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폰트로. 그리고 또 오리엔탈 눌러서 또 옵션을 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옵션을 준 다음에 아, 마지막에 이것을 저장을 하면은 됩니다. 여기 저장 눌러서 아, 지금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저장해야지 어, 선생님이 주어진 과제 거기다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내가 원하는 이미지 사이즈로, 뭐 가장 작은 사이즈로 하는 게 낫겠죠. 제이피지. 자, 사이즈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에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는 내가 분석하고 싶은 사이트, 그 사이트에 대한 워드 클라우드, 빅데이터를 시각화하는 방법을 어, 배웠습니다.